와, 이거 말해도 되나? 솔직히 이 영상 찍으면요, 보험 파는 저한테는 진짜 손해입니다. 근데요, 이거 말 안 하면 양심에 찔려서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요. 매달 보험료 내는 것도 지치시죠? 이걸 조금만 더 빨리 알았더라면 보험 하나 없이도 걱정은 충분히 덜 수 있었겠다, 이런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 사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보험이 하나도 없어도 병원비를 대폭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이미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린 이 세 가지 혜택만 제대로 알고 있어도 의료비 문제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일은 많지 않습니다. 저 역시 이 세 가지를 정확히 알고 난 뒤부터는 제 가족은 물론이고 고객분들 보험도 불필요한 건 정말 많이 정리해드렸어요. 이 혜택 세 가지만 알면 굳이 불필요한 보험들 유지 안 해도 됩니다. 꼭 끝까지 보셔서 돈 아끼세요. 대한민국 국민이면요, 무조건 국민건강보험 가입자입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떻죠? 많은 분들이 이 국민건강보험 혜택은 정작 제대로 모르면서 민간보험부터 찾으세요. 따라서 양심적인 설계사라면 민간보험을 권하기 전에 먼저 국민건강보험에서 어디까지 보장해주는지 설명하고, 그리고 나서 각자의 상황에 맞게 공백이 생기는 부족한 부분만 민간보험으로 채우는 거죠. 국민건강보험을 제대로 모르고 민간보험부터 잔뜩 가입하면 보험료가 과잉 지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국민건강보험이 무엇인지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국민건강보험은 의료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 미리 보험료를 내고 아플 때 국가가 보장해주는 의무적인 공적보험입니다. 여기서 실손보험이랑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국민건강보험은 국가가 운영하는 공적보험이고 보장 한도 제한이 없다는 장점이 있지만 비급여 치료는 보장되지 않습니다. 반대로 실손보험은 민간보험사가 운영하는 자율보험이라서 비급여 치료까지 보장이 가능하지만 보장 한도 제한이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실손보험 하나 정도는 유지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즉, 공적보험을 기본 바탕으로 가져가면서 자신에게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는 용도로 실손보험을 활용하는 구조가 가장 베스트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국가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최소한의 안전장치이자 여러분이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혜택들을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본인 부담 상한제는 과도한 의료비로 인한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환자가 실제로 낸 병원비가 소득 기준 상한액을 넘으면 그 초과분을 국가가 돌려주는 제도입니다. 이 제도 덕분에 급여 항목에 대해선 1년 동안 병원비를 아무리 많이 써도 소득 기준으로 정해진 금액 이상은 나라에서 돌려주고 있죠. 예를 들어서 병원비가 1억, 2억, 3억이 나와도 본인이 1분위 소득에 해당하면 연간 약 87만 원 정도만 부담하면 됩니다. 이 상한액은 소득 분위별로 다르게 정해져 있고요. 국민건강보험 홈페이지나 1577-1000번으로 전화를 하면 내 상한액이 얼마인지 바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 하나 더, 한 질병만 해당하는 것도 아니고요. 1년 동안 여러 번 치료받은 의료비를 합산해서 적용이 됩니다. 환급 신청은 국민건강보험 홈페이지에서 환급금 조회로 간단하게 가능하고, 어렵다면 1577-1000번으로 전화를 하시거나 천원짜리 설계사 채널로 문의 주셔도 됩니다. 두 번째는 재난적 의료비 지원 사업입니다. 이건 건강보험으로도 감당이 어려울 만큼 의료비 부담이 클 때 국가가 추가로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특히 2024년부터 이 제도가 크게 확대됐습니다. 소득 대비 의료비가 10% 이상만 발생해도 지원 대상이 될 수 있고요.
입원 외래 구분 없이 모든 질환으로 확대됐습니다. 연간 지원 한도도 최대 5천만 원까지 늘어났죠. 다만 주의해야 할 점은 실손보험이나 지자체 지원금을 이미 받았다면 그 금액을 제외한 나머지에 대해서만 지원이 됩니다. 중복 수령이 확인되면 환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신청은 최종 진료일 다음 날부터 180일 이내에 해야 하고 국민건강보험공단 지사에 꼭 직접 방문해서 신청해 주셔야 됩니다. 따라서 헛걸음 하시지 않게 방문 전에 1577-1000번으로 전화를 해서 필요 서류 먼저 확인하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본인 일부 부담금 산정특례 제도인데요. 암, 뇌혈관 질환, 심장질환, 중증 희귀질환처럼 부담이 큰 질병에 대해 급여 항목 병원비의 90% 이상을 국가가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여기서 유의해야 할 점은 급여 항목만 혜택을 받을 수 있고 표적항암 치료나 중입자 치료처럼 비급여 항목은 여전히 민간보험으로 대비해야 합니다. 다만 재난적 의료비 지원 사업과 달리 급여 항목에 대해서는 민간보험과 중복 보장이 가능합니다. 특히 암의 경우에 산정특례 기간이 기본 5년인데 재발이나 전이가 발생하면 추가로 5년 연장도 가능합니다. 여러분, 이 영상의 목적이 보험이 전혀 필요 없다는 말을 하려는 게 아닙니다. 국가는 이미 우리들을 위해서 최소한의 의료 안전장치를 충분히 만들어 놓았다는 겁니다. 국민건강보험, 본인부담 상한제, 재난적 의료비 지원, 산정특례까지 이 제도들만 제대로 이해해도 의료비 때문에 인생이 무너질 확률은 생각보다 훨씬 낮아집니다. 물론 이 제도들이 모든 상황을 100% 완벽하게 커버해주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민간보험이 필요한 겁니다. 다만 불안해서 이것저것 다 가입하는 게 아니라 국가제도로 먼저 바닥을 깔고 그 위에 내 경제 상황에 맞게 부족한 부분만 민간보험으로 보완하는 것, 이게 가장 합리적인 구조입니다. 특히 중증질환은 치료비보다 더 무서운 게 생활비 공백입니다. 이 부분만큼은 민간보험으로 어느 정도 대비해두는 게 현실적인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리하면 딱 이겁니다. 국민건강보험은 기본장치, 민간보험은 보완장치. 이 순서만 제대로 기억하셔도 여러분이 내는 보험료는 확실히 달라질 겁니다. 오늘 영상 보신 김에 내 보험 꼭 한 번만 다시 점검해보세요. 지금까지 천원짜리 설계사 이재인 지점장이었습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